못하지만 이제 저거 이렇게 시설을 운영하고 예은이를 보고 또 저의 남편도 장애인이었어요. 그 협회에서 운영도 했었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형태는 그냥 행정을 위한 복지, 사람을 위한 복지가 아니라 행정을 위한 복지. 그러니까 예은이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은 무대에서 막 이렇게 보고 공연 다니고 보면은 막 대단한. 근데 실질적으로 가면 뭐 콩쿨 대회나 학교 생활을 보면은 전혀 모순이 너무 많아요. 제도는 막 요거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또 공부상 뭐 교육 뭐 이런 거에서는 연구 대상일 때는 아 이런 게 필요합니다. 근데 막상 현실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맞춰서 가기는 어려워요. 그리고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시스템이 공무원들이나 가족들조차도 장애인에 대한 생각, 인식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많이 힘들어요.